전달하실 생각이신지 또는 이 시간 어떤 시간으로 만드실 계획이신지 한번.
뿜어내고 그리고 맛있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예, 오늘 3월 12일 경주 포커스가 전에 예고해드렸던 대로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말 잘하는 비법을 한번 김대성 스피치 연구소 원장님으로 모시고 한 달에 한 번씩은 들어볼 계획입니다. 꿀팁 중심으로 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말이 무엇인지 우리 말 잘하기의 근본을 또 천착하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 좀 편하게, 다만 공부도 한 시간 하면 너무 지겨우니까 10분 정도로 짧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횟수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100번이 될지 <laughs> 50번이 될지 10번이 될지 알 수는 없고요. 매월 둘째 주 금요일 날 가능하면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매월 둘째 금요일 날 한 10분 정도 녹화로 이렇게 방송을 전해드릴 계획인데요. 오늘 제 옆에 김대성 스피치 연구소 원장님 나와 계십니다. 지난번에 한번 저희들 2월 달에 새 책 내고 인터뷰를 한번 저희 방송에서 모신 적이 있었는데요. 그게 계기가 돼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짧게라도 우리 독자 여러분들 만나는 그런 기회를 기꺼이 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경주포커스 독자분들 만나실 텐데요. 이 시간 통해서 우리 원장님 뭘 전달하실 생각이신지 또는 이 시간 어떤 시간으로 만드실 계획이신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인사 겸해서.
네, 경주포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대성 스피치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대성입니다.
잠시만요. 저는 마스크를 끼고 우리 원장님은 마스크를 벗어야 입을 봐야 또 사람들이 전달이 되니까 마스크 예. 예. 제가 말을 끊었습니다. 예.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 김종덕 대표님께서 아주 좋은 시간을 마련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약 10분 정도 시간을 할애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어떻게 하면 말을 좀 잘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내 존재감을 좀 뿜어내고 그리고 맛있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이 말을 맛있게 또 우리 인생을 맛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laughs> 해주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익히기 시작을 했고 수십 평생 이렇게 하고 있는 말에 대해서 한번 근본부터, 말에 대해서는 또 학자들마다 여러 견해가 있고 거기에 딱 하나의 정설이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우리 김대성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말은 뭡니까? <laughs>
참 이 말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참 쉬운 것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어려운 것이 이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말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생각이나 느낌을 상대방에게 전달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이자 수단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말이 우리가 이제 생각을 전하는 하나의 수단이 되기도 하고, 이 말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제일 처음에 와서 이제 선생님한테 강의를 들으러 오시거나 또 말을 배워보겠다 이래 오시는 분들이 주로 말에 대해서 어떤 걸 질문합니까? <laughs>
오시는 대다수의 분들이 약간씩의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인 부분은 말을 좀 잘 하고 싶다. 여기서 말을 좀 잘 하고 싶다라는 것은 내 생각을 짧은 시간 내에 논리정연하게 상대방이 잘 알아들을 수 있게끔 전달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들을 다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선생님 낸 책에 보면 스피치를 배우러 오는 분들한테 첫날 꼭 물어보는 말씀이 있다 그래요. 그게 뭐죠?
이곳에 <laughs> 왜 오셨는지 그것을 꼭 물어봅니다.
예. 왜 그걸 묻습니까? 말 배우러 갈 텐데.
당연히 이곳에 온 이유는 말을 좀 잘하고 싶어서 오시는데, 그래도 막연한 생각, 자기 생각에서 누군가가 이곳에 왜 왔는지 그 동기를 묻게 되면은 자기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꼭 뻔한 질문이기는 하지만 꼭 제가 물어봅니다.
그래 물으면 반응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좀 의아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잠시 내가 여기 진짜 왜 왔지?
예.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보시면 무언가를 잘하기 위해서는 잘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제 이런 말씀도 있으십니다. 그건 이제 어떤 취지일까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내가 요리사가 되려고 하면은 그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요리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자세히 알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듯이 우리가 말을 잘 하기 위해서는 말을 어떻게 잘 할 수 있을까?
예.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가 잘 하고자 하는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생각과 이해가 되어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잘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뭔가요?
실제적으로 이곳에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분들이 말은 할 줄 알아요.
예. 그렇죠.
네, 말은 할 줄 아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이미 할 줄 아는 이 말을 좀 더 잘하고 싶은 거예요.
예, 예.
그런데 이것이 잘 되지 않는다라고 고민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바로 저는 거기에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수업을 진행하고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부분이, 이미 우리가 할 줄 아는 이 말을 잘하고 싶으면 잘하면 되는데 이것이 왜 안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대다수의 분들이 자꾸만 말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말을 잘하는 것이 더 어려워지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이야기가 뭐냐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내 생각과 느낌을 상대방에게 전달하기 위한 수단이자 도구일 뿐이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다시 얘기하면 껍데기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말일까 아니면 지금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일까라는 부분이고, 또 말은 무엇이 말이 되어질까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결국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이 껍데기인 말이 아니라 알맹이에 해당되는 이 생각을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고, 그렇다라면은 말을 잘 하기 위해서는 말이 되어지는 생각을 잘 했을 때 결과론적으로 말이 잘 되어질 수가 있겠죠.
예.
그런데 이러한 원리를 알기 위해서는 말이란 무엇인가를 알았을 때 이것을 이해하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 껍데기뿐이 말을 자꾸 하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표현하고자 하는 내 생각이 무엇일까, 여기에 집중하고 생각을 좀 잘 하려고 하는 자세가 되어지겠죠.
그렇죠.
고로 결과론적으로 말이 잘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오늘 다 해보면 안 되니까 오늘은 맛배기로 우리 말은 무엇이냐. 우리가 다들 이제 알긴 알죠. 말이 무엇인지. 그리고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눈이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던 게 책을 많이 읽어라. 그런데 결국 이제 생각 키우기일 텐데, 선생님께서 마찬가지로 생각을 잘해야 되고, 결국 말은 생각이 말을 통해서 나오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이제 그런 이야기들인데, 앞으로 생각 잘하기, 그러면서도 또 말도 생각만 잘한다고 해서 그러면 말을 정말 잘할 것이냐. 사람마다 다 다른데 아무리 생각 잘해도 그게 글로 잘 쓰는 사람이 있고 양 또 말도 안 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 좀 잘하기 이런 훈련법들은 선생님 <clears throat> 영업에 지장이 안 되는 범위 내에서 <laughs> 앞으로 차근차근 듣도록 하고요. 오늘은 앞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쭉 나눌 거다. 앞으로 이제 여러 우리 독자분들에게 선보이는 시간으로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괜찮으시죠?
네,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어제 보니까 페이스북에 아주 그 책이 3월의 책 그 출판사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은데 그거 <laughs> 어떤 일입니까?
아, 네. 안 그래도 제 책에 대해서 또 관심을 또 많이 가져주시고 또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네.
제 책을 여기 띄워놨습니다. <laughs> 화면에.
1쇄가 출간된 지 일주일 만에 또 다 완판이 되고 지금 2쇄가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밀리의 서재라고 하는 그 오디오북, 굉장히 큰 회사인데요. 그 회사에서 네, 전자책입니다.
일종의 전자책 개념인가요? 예.
거기에서 이제 3월의 추천 도서로 이 말 좀 잘하고 싶다가 선정되었다라는 <laughs> 그런 또 기쁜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입니다, 이 책. <laughs>
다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경주 포커스는 1도 안 되는가 봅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예, 앞으로, 오늘 이 비가 줄줄 오는, 오늘 우리 2시부터 녹화를 하고 있는데 사무실에서 이렇게 또 여러 일정들 바쁘실 텐데 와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달에는 좀 더 재미나게 우리 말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말 잘하는 게 사람들 관심도 많이 끌어야 될 테고, 그러려고 하면 그 요소 중에 하나는 또 재미도 분명히 들어갈 거라고 보거든요. 질문자가 좀 재밌게 들어야 되는데 <laughs> <clears throat> 다음 달에는 질문자가 준비를 좀 더 잘해서 좀 더 재미나게 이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우리 경주포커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칠 때 우리 이거 한번 합시다.
네.
<laughs> 마이크 보고.
<laughs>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